나는 문어, 꿈을 꾸는 문어, 꿈속에서는 무엇이든 할 수 있어. 나는 문어, 잠을 자는 문어, 잠에 드는 순간 여행이 시작되는 거야. 높은 산에 올라가면 나는 초록색 문어, 장미꽃밭 스며드는 나는 빨간색 문어, 횡단보도 건너가면 나는 줄무늬 문어, 밤하늘을 날아가면 나는 오색 찬란한 문어가 되는 거야. 야, 깊은 밤은 속 너무 외로워. 춥고 어둡고 때로는 무섭기도 해. 야, 야, 이곳은 참 우울해. 안녕하세요. <laughs> 기분 좋으시라고 제가 우리 딸 아들한테 가끔 불러주는 나는 문어라는 그런 노래를 불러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맨발 걷기 하루를 시작하러 나왔습니다. 자, 오늘은 맨발 걷기 14일차, 2주 됐습니다. 2주. <laughs> 그 사이에 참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제가 이 맨발 걷기를 하면서 느꼈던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이렇게 들려드렸잖아요. 늘 이렇게 맨발 걷기 하는 게 지금은 좀 저한테는 이제는 어떤 생활 같은 그런 게 돼버렸어요. 그래서 일주일 전까지는 이게 아침에 <laughs> 좀 가기 싫고 좀 그랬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번 주 2주에 접어들면서 아침에 맨발 걷기 하러 가자 그 생각을 바로바로 하게 되고, 가기 싫다 그런 생각 전혀 안 들더라고요. 빨리 가서 더 열심히 재밌게 걸어야지, 그 생각 좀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벌써 저한테 맨발 걷기가 2주 만에 적응기에 다다랐다, 적응했다, 그렇게 이제 생각이 들 정도로 저는 열심히 잘 걷고 있습니다. <laughs> 자, 저랑 비슷하게 혹은 이미 시작하셨던, 맨발 걷기를 시작하셨던 분들은 여전히 잘 걷고 계시죠? 응원드립니다. 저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맨발로 걸어보기로 약속을 했기 때문에 당분간 큰 일이 없는 한, 이변이 없는 한 계속 걸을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저랑 같이 이렇게 계속 걷고 계시는 분들, 그분들이 포기하지 않고 계속 걸었으면 하는 마음이 큽니다. 그래서 마음속으로 계속 응원 드립니다. 자, 오늘은 2주차. <laughs> 빼놓을 수 없는 게 이 나무 뿌리가 나오면 이렇게 지압을 하죠. 이건 정말 시원합니다. 맨발 걷기에 거의 한 8알? 맨발 걷기에 8알이라고 보시면 돼요. 맨발 걷기에 8알이라는 거는 거의 얘가 다 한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제 평상시 이렇게 맨발로 걸으면 그 접지가 되는 부분만 되잖아요. 그런데 이제 안 되는 부분들을 이렇게 지압을 해주면 <laughs> 머리에서 갑자기 땀도 나고, 그다음에 잡생각도 많이 없어지고 컨디션이 엄청 많이 회복되는 것 같아요. 사실 맨발 걷기 하시는 분들은 어디에 효과, 저도 처음에는 이제 맨발로 걸어 보니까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아서 효과를 얘기를 드렸었는데, 그런 효과는 바로 오는 건 아니고요. 어느 정도 꾸준하게 걸어야지 효과가 오는 것 같기도 합니다. 물론 바로 오는 경우도 있어요. 왜냐하면 소화장애나 두통, 스트레스 이런 것들은 바로 효과를 볼 수가 있긴 한데, 그 외에 어떤 본인이 갖고 있는 지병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꾸준하게 걸어야지만 어느 정도 효과를 볼 수 있지 않나. 그래서 맨발 걷기 한 달 했더니, 세 달 했더니, 1년 했더니 그런 리뷰를 이제 볼 수가 있는데, 그런 리뷰들을 보면 정말 열심히 하시고 실제 본인의 그 몸에서 일어나는 그런 부분들을 다 말씀해 주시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기적을 맛봤다 그렇게까지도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아직까지 <laughs> 기적을 체험하지는 못했고, 그냥 이렇게 운동 삼아 걸어보고, 일단 다른 운동보다 지루하지가 않아요. 보세요, 이 산세 <laughs> 그리고 또 이 맑은 공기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서 지루하지 않기 때문에, 운동은 보통 지루해서 많이 포기하잖아요. 그런데 맨발 걷기는 지루하지 않고 제가 자분자분 혼자 이렇게 걸을 수 있고, 또 하루를 시작하면 함에 있어서 어느 정도 정리를 조금 하면서 오늘 하루는 어떤 식으로 시작해야겠다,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저한테는 <laughs> 찐이 돼버렸어요, 진짜. 저한테 운동의 찐은 이 맨발 걷기다. 그래서 <laughs> 너무 감사하고 또 감사하게 생각이 듭니다. 2주차 됐는데 주변에서 영상을 조금 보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아니 뭐 아침마다 <laughs> 어디를 그렇게 다니냐고 다들 한마디씩 하더라고요. 어제는 머리 자르러 갔는데 제 동생이 이제 머리 잘라주는 제 동생이, 뭐 친동생은 아닙니다. 저 동생 없어요. 막둥이에요. 그냥 이제 머리 자르면서 알게 된 동생이, 아이고 형님 어디 그렇게 다니시냐고. 그래서 조만간에 동생도 같이 가세 <laughs> 그렇게 지금 얘기를 해놨어요. 다음 주에 그 동생 쉬는 날 합류하지 않을까. 근데 뭐 제가 억지로 산에 가자 하고 싶지는 않고, 근데 또 그 동생이 또 반응을 하더라고요. 아침마다 어딜 그렇게 다니시냐면서, 맨발 걷는다, 어떠어떠한 효과가 있더라, 그런 얘기를 조금 해주죠. 왜냐면 그렇게 한 공간에서 제자리에서 계속 비슷한 어떤 일만 하게 되면, 물론 이제 제자리에서 계속 뭐 앉았다 일어섰다, 뭐 헤어 디자이너 같은 경우는 손목 많이 쓰잖아요, 손가락. 그러니까 이제 만성 질환 그런 것들이, 피로, 만성 피로 그런 것들이 올 수 있어서 제가 적극 추천했습니다. 진짜 한 공간에서 이렇게 활동 범위가 작게 움직이시는 그런 분들한테는 맨발 걷기가 특효합니다. 특효. 저도 맨날 앉아 있는 그런 일을 하거든요. 컴퓨터로 맨날 일을 하고, 전화 통화도 많이 하고 그런 일을 하는데, 그렇게 하다 보면, 한번 집중해서 일을 하다 보면 저는 밥도 안 먹고 일을 할 때가 거의 많아요. 물론 이제 약속이 많다 보니까 그 약속을 소화하려고 제가 타임테이블을 짜죠. 어느 시간까지 어떤 업무를 마무리해야 된다. 그래야지만 마무리하고 식사 간다. 그럼 식사 갈 때 아침에, 아니 아침이라 했다. 그 식사 이제 이동하려고 의자에서 일어나면 <laughs> 온몸이 진짜 천근만근 같아요. 이제 그런 것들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 제 몸에 독을 배출하지 못한 독이 가득 차 있는 그런 느낌이라고 할까요? 결국 그런 독들은 몸에 이롭지 않죠. 그래서 다른 여러 가지 질환들을 일으키고 결과적으로 앉아있는 습관이 오래되다 보면 그에 따른 질환들도 많이 생기고, 저는 아직 그렇게 나이가 많지, 이제 40대 중반밖에 안 됐다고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크게 나타나는 그런 형태는 없는데, 누가 그러더라고요. 지금부터 관리해 놓으면 조금씩 조금씩 나이가 더 들었을 때 그때 남들보다 조금 더 건강하게 늙어갈 수 있다. 근데 저는 사실 그렇게 건강하게 늙어가려고 어떤 관리를 일부러 시작하려고 한 건 아니고요. 그냥 매일 일상이 지루하고 육아하면서 지치고 일하면서 스트레스 받고 그러다 보니까 어떤 그 생활의 촉매제? 뭔가 새로운 거? 그런 것들을 조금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그래서 작년에는 할리 데이비슨이라고 <laughs> 오토바이까지 사가지고 막 이렇게 다녀봤는데, 오토바이는 좀 많이 위험하더라고요. 그리고 가정이 있고 우리 가족, 딸과 아들이 있고 와이프가 있는데 <laughs> 오토바이 타고 막 그러고 다니다가 혹시라도 이렇게 사고가 나거나 그러면 큰일 날 것 같아가지고, 물론 지금도 오토바이 타고 싶은 생각은 있는데 그 생각보다는 그러니까 이제 뭔가 할 게 없으니까 오토바이라도 타보자, 기분 전환이라도 해보자 그렇게 생각을 했다가 이 맨발 걷기를 하고 난 이후에는 그런 생각이 좀 많이 없어졌어요. 진짜로. 자, 제 지압존에 왔습니다. <laughs> 오늘은 산에 한 3분 정도 계시네요. 저 포함 3분.
엄청 열심히 빠르게 걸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그분들은 다 신발 신고 걷기 때문에 거의 뭐 산다람쥐? <laughs> 그 정도로 빠르게 쑥쑥 지나갑니다. 근데 저는 방송하면서 이렇게 소통하면서 접지력 좋게 걷다 보니까 이제는 막 숨차는 소리도 별로 안 들리죠. 그게 제가 저를 제어가 가능해요. 천천히 걸으면서 이렇게 천천히 걸어도 땀이 많이 날 수 있고 운동이 가능하구나. 저는 거기까지 지금 <laughs> 왔기 때문에 저도 다른 분들이 처음에 막 빨리 걷길래 저도 막 따라서 숨이 찰 정도로 막 빨리 걸었었는데 이제는 그렇게 하지 않으려고요. 이제 천천히 이렇게 걸어도 얼마든지 더 이 맨발 걷기를 잘할 수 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뭐든 침착하게 처음부터 막 급하게 하려고 생각하지 않고 침착하게 어떤 방법을 잘 자기가 본인과 맞게 해서 이렇게 뭔가 하게 되면 그 시작도 그렇고 뭐 중간점도 그렇고 끝도 그 결과는 막 그렇게 막 비참하거나 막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도 중간이라도 간다. <laughs> 어제는 그 걸을 때 이게 비가 와서 그랬는지 이 흙길에 약간 뾰족뾰족한 돌들이 많았나 봐요. 그래서 어제 걷다가 약간 뭔가에 베인다라는 그런, 칼에 베인다라는 그런 느낌이 살짝 왔었거든요. 아니나 다를까 집에 갔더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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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쪽 <laughs> 그쪽이 살짝 상처 입었더라고요. 진짜 황토길, 말랑말랑하고 황토는 또 몸에 좋잖아요. 그런 길이 조성돼서 그런 길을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는데, 그분들은 이렇게 정말 안전하게 걸을 수 있겠다 생각이 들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어떤 그 황토길도 아니고 그냥 산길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특히 비가 오는 날에는 그 흙이 돌에 이렇게 묻어 있던 흙들이 깎여 내려가잖아요. 씻겨 내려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돌들이 다 <laughs> 성나 있어요. 다 화나 있어서, 물론 접지력이나 지압은 훨씬 좋지만은, 잘못 걸었을 경우에 저렇게 저처럼 작은 상처를 입을 수도 있다. 그래서 혹시 산길을 맨발 걷기 하시는 분들 조심하셔라 말씀드리고, 이왕이면 처음에 보고 걸으실 때 바닥에 한 바퀴 정도 돌 때 저는 바닥에 어떤 큰 장애물이 있지 않나 그런 거 좀 많이 살피고, 만약에 있으면 제가 치우고, 그래야 또 조금 더 안전하게 걸을 수 있으니까 저는 그렇게 하거든요. 근데 제가 영상을 이걸 매일 찍어서 업로드 하는데 이제 약간 부담이 생겨요. 막 매일 새로운 거 <laughs> 우리 구독자님이나 시청하시는 분들한테 매일 막 새로운 거를 알려드려야 되나? 그런 부담이 조금 있긴 한데, 저는 그냥 어떤 쇼 그런 걸 생각하고 이 영상을 찍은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저대로 그냥 편안하게 찍을게요. 일상 이야기 이렇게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다만 이 맨발 걷기의 어떤 장점이나 효능 그런 것들은 제가 걸어 보고 느껴지는 그런 부분들은 최대한 자세하게 알려드리겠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어느덧 세 바퀴 정도 돌았네요. 세 바퀴 도니까 한 20분 정도 걸려요. 이제 앞으로 오늘은 2주가 됐잖아요. 그래서 10바퀴 정도 돌 겁니다. 앞으로 7바퀴 남았는데, 자, 그 7바퀴 또 열심히 걸어 보겠습니다. 아이고, 오늘 하루 또 열심히 시작하시고 활기차게 보내시고 식사 맛있게 하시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저는 또 내일 맨발걷기 15일차에 찾아뵙겠습니다. 자, 안녕히 계십시오. 아이고.